탄생 배경이요. 제가 사실 공무원들을 매일 만나는 직업을 갖고 있어요. 매일같이 시청, 구청에서 그분들을 뵙고 있는데 갈 때마다 느끼는 거는 그분들 금융 지식이 너무 없으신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금융상품에 가입을 하시고 하는데 그분들이 가입하려는 의도랑 전혀 다른 상품을 가입하게 돼서 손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너무 그게 안타깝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가서 뭔가 새로운 상품들을 설명해 드려야 되는데 요즘에는요 금리가 너무 낮아졌어요. 완전 바닥에 바닥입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방식의 어떤 예금이나 적금, 특히 그 공제회 이런 거 가지고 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요즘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는 새로운 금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너무 모르시니까 가서 할 얘기가 너무 많아. 근데 잘 아시겠지만 팀장님, 과장님들 10분, 15분 주시거든요. 그 시간에 무슨 수로 해요? 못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설명 좀 해보려고 하면은 나가라고 하시니까 나올 수밖에 없죠. 저는 힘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나왔어요. 나와서 생각을 해서 생각을 해본 결과 그러면은 유튜브로 해보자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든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공무원들을 위한 금융 채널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우선적으로는 꼭 아셔야 되는 그 금융 지식이 많지도 않아요. 그것도 좀 기본적인 것들을 제가 좀 가장 쉽게 제가 좀 해보려고 하는 거는 복잡하고 어려운 얘기를 좀 간단하고 쉽게 설명해 드리고 싶다라는 것 때문에 이 채널 만들게 된 거고, 사실 금융하는 채널 너무 많잖아요. 너무 많은데 그냥 공무원들은 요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만든 거고, 그리고 이제 또 서로 재밌는 얘기들을 좀 더 해보고 싶은데요. 뭐 그건 차차 얘기들이 나오겠죠. 이제 일을 뭐 밤낮으로 하니까 연봉이 많이 높아져서 많이 벌긴 했는데요. 번 돈에 비해서는 이렇게 모은 돈이 많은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도 뭐 집 몇 채, 그리고 이제 주식하고 펀드랑 이런 거 좀 갖고 있는데요. 뭐 금액을 얼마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저는 한 부동산에 한 70% 정도, 그리고 금융에 한 30% 정도의 자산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금액이 궁금하시다고? 지금 한 15억 정도? 큰 건가요?
더 열심히 해서 모아야죠. 네. 아, 이게 진짜 이거 아시면 진짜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 엄청 눌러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 공무원들이 근무하시는 시간 동안은 저도 공무원분들 만납니다. 그러면은 보통 아침에 집에서 한 7시쯤 나가요. 7시 되기 전에 나갈 때도 많고, 나가서 9시부터 6시까지는 거의 관공서에 상주하고 있고요. 그 이후로도 이제 개별적으로 미팅도 하고, 그리고 짬짬이 내용들을 준비해서 금요일 저녁하고 토요일 아침에 찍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든데요. 근데 지금으로서는 그 시간밖에 없기 때문에 찍고 있습니다. 제가 채널명을 9급 공무원으로 정했어요. 7급 공무원도 있고 5급 공무원도 있지만 그래도 제가 가장 많이 만나는 분들은 보통 이제 9급 공무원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이어서 그렇고요. 9급 공무원 월급이 그렇게 많은 직종은 아닙니다. 그런데요, 잘, 잘 관리한다면 여러분들도 꽤 여유 있는 생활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꽤 여유 있는 노후를 준비하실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 9급 공무원이라는 채널을 준비했으니까 저를 한번 잘 믿고 한번 제가 하는 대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